Hello. <laughs> Yo, hello. Yo, hi. Yo, 오랜만. Yo, hello. <laughs> Yo, 오랜만. <laughs> 오, yes sir. 아, 공연 때문에 너무 설레가지고 잠이 안 와가지고 잠깐 켰네요. <laughs> 오, 정준이 형, 형도 안 자는구만. <laughs> 형 왜 안 주무세요? <laughs> 아, 뭐야, 저 설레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공연해서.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이거 컵밥 요거 먹고 자려고 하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라이브를 오랜만에 켰습니다. 뭐 질문이 있네요. Te amo. 뭐 이거 그 원혁이 형이 알려준 그 포르투갈어죠. 알밥 취향이세요? 저는 알밥 못 먹겠던데. 저는 카레 소시지 제일 좋아해요. 저거 김치참치랑. 여러분들 많이 보네. 오, 포르투갈어를 사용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구만. 아시아요? 유튜브가 이래서 안 좋아요. <laughs> 아니, 저 유튜브 생각 없이 보다가, 아니, 악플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달리는 거야. 이거 몰라가지고. 근데 저는 이제 악플 별로 그거거든요. 아유, 이게 여드름이 이렇게 났네. 별로 이제 상처를 안 주거든요, 악플이.
근데 저 다 거품 다 빠진 줄 알았는데 아직도 나에 대한 댓글이 이렇게 달린다고? 저도 유튜브를 딱 보다 현타 와가지고 지금 잘라 그러는데. 아, 내일 너무 기대돼. 나 아는 사람들 내일 다 만난단 말이야. 다는 아닌데. 일본어 해주세요. 일본어 뭐였지? 곤니치와. <laughs> 곤니치와. 강국고진. <laughs> 맞나 이거? 와타시와 강국고진. <laughs> 건강을 유지. 건강을 유지하겠습니다. 혹시 랩네임이 뭔가요? 여기 있습니다. 내일 공연장에 봐요. 오시는구나. <laughs> 태국어 알아요? 태국어? 태국어는 사와디캅. 거품 빠지려면 최소 1년 6개월은 필요해요. 멘탈 단단하게 붙잡으세요. 잘 모르겠고요. 저는 당당하기 때문에, 저 스스로 당당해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는 당당하지 못할 수 있는데, 스스로 당당해요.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근데 큰 싸움이 싫어요, 저는. 그리고 저는 그 당사자분 있잖아요. 그분을 굉장히 존경하고 싫어하지 않습니다. 이것까지만 말하고 싶네요. 오! 서빈아! 서빈, 너도 안 자는구나. 내일 잠깐 온다며. 아, 보고 싶다. 일본어 잘한다. 감사합니다. 저 일본 가고 싶어요. 미얀마어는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일본어 카와이잉? 카와이가 그건가? 귀엽다 이런 뜻인. 근데 일본어 원래 다른 나라 사람이 그거 하면은 다른 나라 사람이 자기 언어 막 하려고 하면은 막 귀엽고 그러지 않나? 저는 다 그러던데. 막 외국인들이 한국어 하는 거 보면은 귀엽고 그러던데. 인도네시아어도 잘 몰라요. 죄송해요.
한국 서울에 있죠. 아, 대만에서 못 가서 대신 알 거예요? 뭐지? 아, 뭐 이제 다른 나라 사람이신데 여기 이제 공연 오신다는 말씀이신가? 저는 언제든지 웰컴, 환영, 오케이? 밥 먹었니? 아우, 밥 먹었고요. 저는 요즘에 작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어. 아, 스페인어 옛날에 공부했었는데 다 까먹었어. 올라 이것밖에 몰라. <laughs> 피부 좋아요? 아니요, 봐봐. 피부 안 좋아. 봐봐, 여기도 자꾸 뭔가 그 각질 같은 게 나와. 그래가지고 이게 빡빡빡빡 하면 이게 빨개져. 봐봐, 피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언제 잘 거예요? 아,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라이브를 켰네. 외국 가본 적 있어요? 저는 그 유학 같은 거, 국내에서 막 지원해준 유학 있잖아요. 해외 연수. 그걸로 그 중국 한번 갔다 왔고, 차이나 갔다 왔고, 그리고 그 뭐냐, 교회에서 가는 거. 요즘에 교회를 좀 소홀히 나가긴 하지만 교회에서 하는 거 그 가는 게 있었어요. 전도 같은 걸로. 뭐 전도였나 아무튼 뭐 그 나라 딴 데 가가지고 막 거기 있는 교회 도와주고 이러는 거. 그거 가가지고 태국 한번 갔어요. 이스트 블루 형님, 안녕하세요. 내일 무슨 날이냐면 내일 공연. 파리에도 오세요. 아, 파리 너무 가고 싶다. 그리고 저 그거 알아요. 프랑스에서는 R을 이렇게 발음하는 거 알아요. 그래서 뭐 파리가 아니라 파히, 파히. 어떻게 하지? 파히 이렇게 하나? 다크서클이 말이 아니라고? 어? 그러게. 아, 요즘에 막 다크서클 막 생기네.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세이양, 세이양이 뭐죠? 필리피노 몰라요. 죄송합니다. 아, 자꾸 외국어 시키지 마세요. 저 잘 모른단 말이에요. 올라. 예, 올라. 출몰 자주 하는 장소요. 자주 출몰하는 장소 오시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평소에 꼴이 아니, 말이 아니에요. 지금 봐봐요. 평소에 꼴이 말이 아닌 상태로 돌아다니기 때문에.
자주 출몰하는 장소는 어린이 대공원 쪽입니다. 폼 클렌징 사용, 이거 필수죠. 전 근데 얼굴에 바른 적이 최근에 없긴 한데 얼굴에 바른 적이 있으면은 폼 클렌징 사용 무조건이죠. 아, 프랑스어 bonjour, bonjour. 중국 장춘이라는 도시에 갔어요. 근데 거기 디아크랑 얘기하다가 보니까 그 주변이라고 하더라고요. 장춘도 갔고 그 안중근 의사님 그 하얼빈역 거기서 안중근 의사님 박물관 갔다 와가지고 좀 이렇게 마음이 그런 애국심을 품은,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왜? 해도 되지. 애국심을 품은 그런 일이 있었죠. 과제가 안 끝난다고요? 그냥 포기하세요. 늦었습니다. 중요한 거면 열심히 해주시고, 중요한 거 별로 아니면 포기하세요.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요. 환절기라 그런가? 저 몸이 체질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알레르기가 좀 없는 것 같아. 베이징 안 가봤어요. 아, 자려고 했는데 이거 보느라 못 자는 중. 아유, 이렇게 한국인이시면 댓글 좀 달아주시지. 저 한국 사람이라 한국어밖에 잘 못 보는데, 못 읽는데. 꼭 한국인들은 이렇게 보면서 댓글을 막 안 다시고 하더라고. 안녕하세요. 코로나 잠잠해지면 일본 하죠. 안 그래도 내년에 세연이나 이런 애들끼리 가거나 아니면 저희 엄마 한 번도 그 해외여행을 저희 어머니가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한번 효도하면서 해외여행 딱 같이 가려고 하는데 일본이 좋은 장소지 않을까. 뭔가 이제 우리나라랑 문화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해외여행 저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직 해외여행은 가본 적이 없지만. 원혁이 형이요? 저는 개인적으로 원혁이 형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서로가 이제 너무 먼 곳에 있고 서로가 이제 가는 길이 달라졌어요. 회사도 다르고. 그래서 요즘 자주 막 통화하진 않네요. 만난 지도 오래됐고 보고 싶은데. 오, 뭐야? 최민관 들어왔구나. 최민관 들어왔어. 내가 너무 위였나? 텐션이 너무 높다고요? 저 원래 텐션 높은데? <laughs> 원래 높은데.
원래 텐션 좀 다운된 사람처럼 보셨나요, 저를? 저 텐션 완전 짱 텐션인데 저 ENTP인데. <laughs> 아, 오빠를 중국에 팬미팅 오게 하고 싶어요. 안 돼요. <laughs> 아, 팬미팅 무슨 해외까지 가. 아니, 그리고 팬미팅 그런 거 부담스러워. 무슨 팬미팅, 저 팬도 없어요. 오, 데미. 태훈이 형. 태훈이 형 안녕하세요. 포켓몬빵 먹어봤어요? 아니, 저 살면서 한 번도 안 먹었어요. 프랑스어 잘한다고요? 감사합니다. 인도네시아 saya ganteng. Saya ganteng. <laughs> 왜 안 자요? 잠이 안 오세요. 잠이 안 오네요. 중국어? 중국어는 조금 하죠. 제가 중국에 그 국가에서 보내주는 그 해외 연수 그거 했는데, 해외 연수. 뭐 중국어는 뭐 제 중국 이름 리샹차이 이거거든요. 그래서 我是李香菜你好 오케이 이 정도까지. <laughs> 아니 근데 조금 더 말할 수 있어. 쿨남이라고요? 감사합니다. 공연 가고 싶다고요? 공연 안 오세요? 왜 안 오세요? 해외에 있나? 아, 생일입니까? 생일 축하합니다. 나 댓글 계속 올릴게. 어이구, 좋습니다. 라이브가 영상이 밀리는 것 같아요? 뭔 소리죠 그게? 일본 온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우, 좋겠네. 저도 그런데 가보고 싶습니다. 돈만 많으면. 제 이름으로 문신한다고요? 안 돼요. <laughs> 부담스럽잖아. 넌 안 자세요? 아, 잘 거라니까. 잠깐 켰다니까. 근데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지금 충전기도 없거든요. 그래서 바로 꺼질 수도 있어요. 그거 좀 유의해 주시고.
미국에서 온 팬. Oh, hello. Nice to meet you. 곡 작업하고 있는 거 있어요? 당연히 있죠. 보고 싶다. 아, 그러게. 나도 보고 싶네. 마라탕 먹고 싶다. 아, 그러게. 나도 먹고 싶네. 아, 사랑해. 그래. 나도 사랑해. 셀카 올려줘. 아, 셀카는 이제 좀 적당히. <laughs> 적당히 올려야 돼. 파리에서 공연? 아유, 공연 열어주시면 갈게요. 아, 비행기표까지. 오케이? 아, 잘하고요? 그러게요. 아, 해외에서도 한국에서도 못 연 팬미팅은 어디 해외 가서도 하려고 여기다가 붙잡아 놓을게요. Oh, shit. 내일 라이브 보러 오시는 분, 어? 규하 형이다. 규하 형 왜 지금까지 안 자요? 아, 저 그냥 밤샐까 생각 중에 저 잠이 진짜 안 와요. 너무 오랜만에 공연해가지고 설레나봐. 누구야? H only. 나 싱글 냈다 그러는데 뭐 축하드립니다. 뭐 한번 들어볼게요. 기회 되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말이네요. 피어싱 해볼 생각 있어요? 아니요, 저는 피어싱은 절대 평생 안 할 거고요. 귀걸이마저 안 할 거고, 저는 타투 할 거예요. 타투. 타투도 막 이레즈미 이런 거 싫어. 근데 좀 예쁜 거 있으면 한류향이 너무 많이 있죠. 잘 지내니? 아우, 예, 너무 잘 지내죠. 충전기 갖다 준다고요? 아, 저도 자야죠, 이제. 공연 기대된다고요? 공연 오세요! 공연 오세요. 아, 공연 설레가지고 지금. 오, 내일 오신다고. 오케이. 밤새면서 라방하다고요? 아, 싫어요. 안 돼. 그렇게 내 얼굴을 오랫동안 보여주기 너무 부끄러워. 이것도 오랜만에 라방한 거란 말이에요. 아, 잘생겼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각도의 중요성이에요, 사실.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더 잘생겼고, 아래에서 보면은 못생겼고, 이게 있단 말이에요. 하고 싶은 도안 있냐고. 뭐, 레터링으로 처음에는 뭐 해볼까 생각하고 있고요.
언제 신곡을 발표하나요? 좀 있으면 곧 나중에. 근데 뭐 곡들은 많아요. 언제 릴리즈 되는가가 문제지. 타투 좋다고. 오케이. 예약 한번 해볼게. 20살 되자마자 바로. 이야. 아, 예약 완료했다고? 공연 보러 오시면은 저한테 한번 말씀드리면은 저랑 같이 한번 사진 같이 찍읍시다. 짝눈. 짝눈인 거 잘하시네. 찐팬이시네. 저는 여기 이쪽은 이제 쌍꺼풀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크고. 근데 이쪽은 이제 속쌍 없어요. 근데 하나 더 생길까 그래. 쌍꺼풀이, 그쵸? 이렇게 만들면 생겨요. 오케이. 이제 그 쌍꺼풀 없는 걸 뭐라 그러죠? 무쌍, 맞아요. 무쌍. 무쌍이 이제 한국인밖에 없다 그러더라고. 넷플 추천. 넷플은 그 워킹데드라는 게 있어요. 예, 워킹데드 한번 봐보세요. 워킹데드가 그 좀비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동균이가 추천해줬는데 재밌더라고요. 오, 이제 댓글 밑에까지 다 봤다. 라면 먹고 있다고요? 오늘 내 생일인데 생일 축하해줄 수 있니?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나 지금 트름 나올 것 같아가지고 라이브 꺼야 될 것 같은데? 몇 살이냐고요? 저는 이제 만으로 18살. 한국 나이로 19살. 오케이. 자, 질문 온 거 한번 들어볼게요. 해맑게 웃는 모습 좋아. <laughs> 저도 좋습니다. 공연 끝나고 사진 찍으러 달려갈게. 아, 좋습니다. 외국어 교실. 아, 이것도 옛날 질문이구나. 지스형 라방에서 노래 언제 나온지 봤다고요? 그거 제가 실수로 달았어요. 그거 이제 잊어주세요, 이거. 핑! 이거. 그 뭐냐. 그 검은색 양복 나온 사람들이 기억 지우는 것처럼 이제 기억 지워주세요. 피부 별로 안 좋아요. 피부 진짜 보면은 뭐 난개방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오케이. 그 happy birthday. Have a good day. 오케이? 머리 기를 거냐고요? 아니요, 귀찮아서 미용실 안 가고 있어. 다음 앨범 계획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 아닌가? 여기까지 하면 안 되나? 아니, 제 이름으로 계속 이분 문신을 한다는데 그거 좀 부담스럽긴 한데 뭐 하고 싶으면은 하세요. 터치 더 스카이 좋은 뜻이잖아요. 그죠? 바이바이.